네, 안녕하세요. 루카입니다. 울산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울산이 노잼도시라고 하긴 하는데 제가 울산을 왜 선택한 거냐면 엊그저께 현주엽 선생님 그 유튜브 보는데 언양불고기가 진짜 그래서 맛있어 보여갖고 한번 가보려고 해요. 일단은 비행기를 타고 가볼 생각입니다. 이제 현대의 도시로 갑시다. 울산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얼른 렌트카를 찾으러 갑시다. 저는 이제 언양불고기를 먼저 먹으러 갈게요. 울산 하면은 언양불고기죠. 언양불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생각보다 잘. 아, 이게 한우국밥이야? 한우국밥이야?
한국밥이라고?
이게 그 유명한 언양불고기잖아. 2인분인가?
2인분이지 않을까? 1인분 치고는 양 많은데?
그지? 불고기 생각보다 맛이 괜찮아. 이거 먹으려고 윗동네에서 온 사람 저밖에 없을 거예요. 생각보다 울산 언양불고기가 다른 데 그 현주엽 선생님 나온 데 있긴 한데 거기 좀 멀어갖고 일부러 여기 시내 쪽에 있는 데 온 거거든요. 생각보다 맛도 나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울산 간절곶에 도착했습니다. 뭐 볼 건 없는데 일단 절로 올라가 보자. 아, 여기서 해 뜨는 거 이렇게 보나 보다. 보니까는 이래서 노잼 도시인가? 울산이?
이거 태화강 공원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아, 놀이터네. 아, 저거 봤어. 저거 유튜브에서 본 거 같은데, 저거 이상한 건담 같은 거. 이게 간절용사 솔라봇이래요. 여기는 지금 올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없고 춥기만 추워요. I love 간절곶. 근데 진짜 자전거 타기에는 좋겠다, 여기 자전거 도로. 근데 이게 끝이 부산부터 시작인가? 자전거 도로는? 강원도까지 가겠지? 동해안이니까?
몰라?
그린빛 카페에 왔습니다. 카페가 무지하게 큽니다, 진짜.
몰라.
상품 넘지 않을까? 이 정도면? 상품 넘을 것 같은데?
그냥 것 같은데?
넘지 않을까? 그래, 대충 잘랐어. Yes, yes, yes. 오,
왜?
저녁은 어묵동반 먹으러 왔습니다. 시원하게 물어봤는데. 일단은 여기는 풍로옥이라는 곳인데 사람이 생각보다 있네요. 부상 투어. 안 먹을 수가 없다 근데.
아, 그럼.
오, 나도 컨디션 보고 안 먹어야지 했는데 이거는 안 먹을 수가 없다. 안에 양지 있고 차돌 있고 버섯, 이것도 버섯이고. 이거는 안 먹을래요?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 6호.
지금 중국 치고는 안 비싼 거 같아.
안 비싼 거지. 한 8개 줘야 되는데.
맞아.
그냥 깔끔한 거 같아. 아, 또 내가 좋아하는 평양냉면이네. 역시 내 맛이야. 역시 아무 맛도 안 나.
편은 다 똑같이 편은 다 똑같이
어? 울산의 랜드마크인 저 현대백화점. 네, 안녕하세요. 루카입니다. 오늘 울산여행 이틀차고요. 지금 우리 숙소 근처에 함양집이라고 여기 먹을 데가 있어서 여기로 왔습니다. 제가 주문한 육회 물회가 나왔습니다.
거의 배웠어?
충분해, 나는. 난 아침.
아, 그건 맞지.
아침.
생각보다 되게 새콤해서 먹기 좋은데요? 따뜻해졌다, 확실히. 근데 삼양집은 난 근데 한 번 더 올 것 같아. 가족들 만약에 같이 오면은.
그냥 물에 먹으려면 올 것 같고.
물회는 진짜 맛있고요. 비빔밥은 그냥 쏘쏘? 근데 그냥 뭐 맛없다 정도는 아니에요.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
양이 일단 너무 많아.
그냥 난 별로 많지 않은 것 같은데 나는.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자, 빨리 태화강 국가정원으로 갑시다. 오늘 날씨 좋긴 하다 오늘. 어제보단 훨씬 좋아.
갈 데가 어디 있어?
저거.
대나무?
아, 갈 때가 대나무.
심은 거 아닐까?
그러겠지?
그렇지.
근데 여기 산책하기 되게 좋다. 산책로로 최고인데?
너네 아래비도보다 더 커.
제비 안 되지, 아라뱃길이랑.
이거 또 아라뱃길이 제대로 한 번 안 가서 그런 거야.
아니야, 근데 아라뱃길도 넓어. 되게 길잖아. 저기까지 있잖아. 근데 우리는 가는 데가 정해져 있으니까. 여름에 오면 시원하겠다, 여름에. 여름에는.
여름은 시원하고 벌레도 시원해지고.
그럼 무슨 드립이죠?
아니, 벌레 많겠지.
<clears throat> 당신 선택은?
뭐 강 돌리면 일로 가야 될 거 아닐까?
왼쪽일까요? 오른쪽일까요? 이미 정해져 있던 거 아니니?
어, 맞아, 솔직히. 은하스킬 여기 떡하니 있길래.
근데 너무 길다. <laughs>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와, 진짜 너무 긴데? 건너. 뭐 하고 있고요. 네. 이제 초에서 한번 걸릴 것 같은데?
여기 자전거 도로가 있다.
아, 솔직히 이거 자전거 하나 타면 나겠다.
여기 여기가 거의 뭐 한강 고수부지 같은 느낌이네. 뭐 태화강 고수부지. 이름도 찰지다.
스파 어디 갔지? 스파 저기 있다.
이제는 고래문화 마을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옛날 서점? 이런 느낌인데?
레이디 경양. 여기 입장료는 2,000원 정도라서 한번 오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옛날에 저런 거 많이 탔지.
어릴 때 저런 거 많이 타지.
아저씨 와가지고.
이게 교복 입고 다니는 게 괜찮겠다. 챔피언 체육사. 개조심. 항공반차. 이건 진짜 엄마 아빠들 오면 딱 좋아할 것 같아. 오. 나나코 오랜만에 본다.
이런 건 비행기 갖고 타도 되나?
그거?
되려나?
네.
젓가락은 분리하지 마세요.
네.
소다 여치 마시고요. 물이 될 때까지 저어주세요.
네. 계속 저으면 돼요.
네, 물이 될 때까지.
물이 될 때까지.
예. 쿡 많이 묻혀요.
쿡.
전체 젓고.
접고.
그래가 한 번만 더 해.
한 번만 더요.
예.
쿡. 아.
자, 여기서 또 저어보세요.
네. 네.
소다는 더 아니어도 됩니다.
아. 이래야지 아는 색깔이 나오네요.
그렇지요.
아, 먼저 넣는 게 아니라, 아, 바보 같았네.
먼저 여어버리면은 타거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계속.
응.
아.
자, 들어오십시오.
네.
앞에서 모양 좀 찾아주십시오.
네.
그래서 수고하셨어요.
아유, 사장님 감사합니다.
연습을 하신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완성. 그냥 울산 여행 온다면은 가족들끼리 오기 좋은 곳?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야, 그래도 여기서 할 거 많아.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사진도 찍고.
진짜 어린 친구들 여기 오면은 모를 거 아니야.
그지.
우리 모르지.
우리도 잘 모르는데 그나마 또 뭐 방송이라 이러면서 보고 있는 게 있으니까는 알지. 근데 생각보다 2,000원 가격 대비 좋은 거, 2,000원 값어치 하는 거 같아.
값어치 되긴 해.
드디어 갑니다. 출렁다리. 과연 내가 걸을 수 있을지. 그게 의문점이긴 하다. 겁쟁이가. 나 이런 거 잘 못하잖아 원래.
어.
벌써 무서운데?
아,
먼저 미끄러지는 거 아니겠지? 밑에 보는 게 더 무서워.
빨리 와.
하하. 앞에 있지 말고. 야, 밑에 보는 게 더 무서워. 야. 야, 이걸 왜 만든 거야?
야, 이거 야.
어우씨. 가봐.
오, 추워. 야, 나 안 갈래. 어, 야, 갔다 와.
오, 뭐야. 진짜 출렁거려. 저는 여기 시내에 있는 차돌림 소갈비살을 왔는데, 여기 생각보다 찾아봤는데 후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공항 가기 전에 저녁 겸 해서 먹으러 왔습니다. 진짜 미역국이 그냥 그런 거 안 들어간 거, 고기랑 이런 거 안 들어가고 생미역국 약간 다시마 국물만 해서. 2인분을 또 추가했습니다. 생각보다 맛이 좋아요. 보십시오. 이게 그 고기 먹으면 주신다는 마무리 칼국수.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저 배부르다, 야.
안 부르지. 안 부르면 이거 사는 아니지.
나 진짜 저 국물까지 먹었으면 좀 많이, 많이 배불렀을 것 같아. 렌터카까지 반납하고 울산공항에 도착했습니다. 1박 2일 동안 짧고 굵게 잘 놀았던 것 같아요. 가자, 김포로. 하고 왔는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항상 건강 조심하세요.